이거 전체 면적이 일인데 사분원이 보면 네 개 있죠. 하나, 둘, 셋, 넷. 직사각형 두 개. 그럼 여기 원 한 개랑 직사각형이랑 더하면 일일 겁니다. 자, 여기서 반지름이 R이니까 파이 R 제곱, 그 다음에 이알이랑 R이랑 이알 제곱 넓이는 일이다. 그럼 알게 된 게 R 제곱은 파이 더하기 이분의 일이다. R이 루트 형태죠. 그러면 이 확률에서 얘가 뭐하고 같을 것 같아? R분의 일이잖아. 아, R분, 그냥 R이죠. 이 전체가 R이죠. 그래서 질문이 뭐냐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죠. 이거 얼마예요? 라고 물어보는 거잖아. 그러면 이 확률을 얘랑 얘로 이렇게 표현을 해봅시다. R이 얘라는 걸 알고 있는 상황에서 얘 사분원이니까 사분의 파이에 R제곱 해주면 되고, 맞죠? 그 다음에 정사각형은 R제곱이죠, 그냥. 그래서 R제곱에다 대입하면 이거 요 R제곱으로 묶어서 음 사분의 파이 더하기 일, 그 다음에 R제곱 파이 더하기 이분의 일 뭐 이렇게 표현을 해보겠습니다. 얘는 <clears throat> 사분의 파이 더하기 사, 사의 파이 더하기 이의 파이 더하기 사.